아멘. 오늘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이현석 형제가 낭독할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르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기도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주의 말씀을 통해 오늘 또 우리가 새로운 눈을 뜨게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알아왔던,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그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 지금 이 시간 나에게, 우리에게, 이 세대에 주시는 주의 음성을 듣고 깨닫고 그리고 살아갈 수 있는 용기와 지혜와 능력도 함께 허락하옵소서. 우리가 함께 모아 주 앞에 바치는 이 공동체가 모으는 그 예물이 정말 이 땅에서 필요한 그곳에 바르게 잘 사용되도록 우리가 지혜롭게 그리고 정직하게 진심으로 함께하게 하시고, 우리 각자 각자의 삶의 현장이 주와 동행하는 기쁨이 있는, 힘들지만 그 안에 의미를 찾아내는 그런 귀한 삶을 한 명 한 명 살아내도록 주님 항상 동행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 이제 유월절 식사 자리가 있습니다. 이 유월절 식사가 인간의 몸을 입은 예수, 그의 이 땅에서의 마지막 식탁, 식사의 자리입니다. 그 자리의 분위기는 여러분 어땠을까요? 예수님과 그 열두 제자들이, 물론 거기에 이제 가룟 유다도 있습니다만, 근데 이제 그 분위기를 우리가 엿볼 수 있는 힌트가 그 뒤에 이십사 절에 나오는데요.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들은 지금 예수님과 쭉 오랫동안 지내오고 예루살렘 입성을 하고, 그리고 이제 지금 유월절 식탁의 자리에서 왜 누가 크냐라고 하는 다툼을 하고 있는 걸까요?
뭐 그야말로 논공행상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누가 더 여기까지 오는데 힘을 많이 썼냐, 누가 더 수고했냐, 누가 더 공이 크냐. 왜 그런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 주님이 뭔가 이렇게 확 바꾸실 텐데 그럴 때 누가 더 큰 것을 얻게 되겠느냐, 큰 자리를, 권력을, 뭐 이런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지금 전혀 상황 파악이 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근데 지금 이 기록이 누가복음에 왜 있겠어요? 지금 그 자리에 있던 제자들이 자기 고백처럼 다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우리가 그 마지막 순간 우리 주님 이 땅에서 우리와 그토록 마지막으로 식사하고 싶어 하시던 그 자리에서까지 우리가 이랬다. 이제 그렇게 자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 그들은 이 기록을 할 때도 누가는 물론 이 열두 사도는 아닙니다만 가까이 지낸 뭐 많은 것들을 함께한 사람이죠. 그러니까 누가에게 누가가 이제 그걸 전해 들은 거고, 이제 그런 것을 그들이 말하면서 참 주님께 죄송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고맙기도 하고 새롭게 결단하기도 하고 이랬다라고 하는 것이 그 안에 이제 숨겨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전혀 분위기가 다른 두 사람이 있죠. 한 사람은 물론 유다입니다. 그러나 아마 그들이 막 누가 뭐 크냐, 누가 더 큰 자리를 차지할 것이냐, 내가 더 잘했다, 네가 더 잘했다 이렇게 막 싸우고 있을 때 유다는 여전히 좀 차분한 채로, 뭐 한편 착잡한 채로, 뭔가 좀 불편하고 불안하기고 긴장되기도 하지만 여전히 고집스럽게. 그러니까 생각해 보면 이 유다는 우리가 지난주에도 나눴지만 보통 사람이 아닌 겁니다. 나름 대단한 거예요. 근데 대단한데 어디까지? 십자가까지. 그 상황에 흘러가는 걸 보면서 아, 이게 지금 우리 친구들 쟤네들은 저러고 있지만 아니야, 이게 지금 뭔가 끝나가고 있어, 잘못돼 가고 있어. 결국 우리가 함께 모셨던 저 선생님은 저 권력자들에게 잡힐 거고 우리가 꿈꾸던 일은 이루어지지 않아. 그래서 저는 결국 자기가 진짜 말한 대로 잡히고 죽게 되겠군. 거기까지. 그 뒤에 일어날 일은 이 사람은 모르는 거죠. 상상도 못할 일이 있다는 것을 모르고 있는 것이죠. 인간적으로 그냥 대단해 보이지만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땅에서 예수 믿고 뭐 영원 하나님의 나라 그러면서도 어때요? 그게 정말 있을라나? 뭐 이런 순간들이 있지 않습니까? 영원한 이 땅의 목숨이 끊어지면 존재한다고 하는 이 세상의 질서와는 다른 어떤 시스템, 정말 그 영원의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고 우리가 영원토록 완벽한 어떤 존재로 존재한다고 하는 그런 세상이 정말 있을 것인가라고 하는 의구심이 있지만, 성경에 나오는 이런 상황들 속에서 우리가 뭘 알아야 되냐면 우리가 지금 우리의 지성으로 우리의 생각으로는 그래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세계는 얼마든지 존재할 수 있는 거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헷갈려도 놓치지 않는 게 참 중요하고, 자주 말씀드렸지만 믿음, 좋은 믿음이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아니라 했죠. 좋은 믿음은 흔들리지 않는 게 아니라 흔들릴지라도 결국 놓치지 않는 믿음이, 버티는 믿음이 좋은 믿음이고 그들이 결국 보게 될 것입니다. 유다와 또 한 분은 당연히 누구? 예수님. 지난 삼십여 년 인간으로 살았던, 살아온 그 시간들, 그리고 그런 삶 속에서 만났던 참 많은 사람들, 어떤 사람은 정말 안타깝고 속상하고 이런 사람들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야 정말 답답하고 참 속에서 탄식이 나오고 이런 참 여러 사람들, 결국 불쌍한 모든 인간들. 그리고 이제 남은 여정이 있지 않습니까? 십자가, 부활. 그리고 무엇보다 그분이 그 자리에서 결코 놓치지 않으셨을 게 뭐겠어요? 그 앞에 앉아있는 바로 그 사람들, 뭐 지금 뭐가 뭔지도 모르고 누가 크냐 막 싸우고 있는 친구들, 뭐 유다도 마찬가지로. 하여튼 그 사람들을 보면서 또 여러 생각들을 아마 하셨을 것입니다. 이제 그 자리에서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죠. 십오 절입니다. 내가 고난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했다. 저 원하고 원했다라는 단어가 이제 품사만 다르지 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인데, 뭐 갈망, 심지어 탐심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렇게 많이 사용하고 있는 단어는 아니거든요. 그리고 더군다나 예수님이 원하고 원했다 이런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정말 너무나 너무나 간절히 원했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고 있는데, 그 원했다고 하는 것의 방점이 어디에 찍히겠습니까? 너희들이랑 내가 이제 이 땅 떠나기 전에 마지막 식사 한번 하기를 꼭 원했다 이런 걸까요? 아니면 너희들이랑 이 유월절의 의식을 치르기를 정말 내가 간절히 원했다, 거기에 있을까? 뭐 그것이 하나도 없었다라고는 할 수 없겠지만, 정말 주님이 원하고 원하고 꼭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원하셨던 것의 핵심은 당신이 고난을 받기 전에 이 자리를 갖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고난 당하기 전에. 왜? 고난 당하기 전, 고난이라는 것은 십자가에 달려 죽는 사건을 말하는 거죠. 결국 당신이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이들과 꼭 함께 다 같이 모여서 행하고 싶으셨던 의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의식이 뭐죠? 우리가 지금은 매주 하고 있는 뭐 성찬식, 성례전이라고 부르고 있는 그 의식입니다.
오늘 그 자리에서 예수님은 기존의 유월절 행사를 치르고 계신 게 아닙니다. 만약 그랬다면 유월절의 핵심은 양이잖아요. 그러니까 양 가지고 뭐 쓴 나물 가지고 그리고 무교병 가지고 어떻게 하셔야 되는데, 예수님은 기존의 유월절 행사를 치르고 있는 것이 아니고 새로운 의식을 지금 하고 계시잖아요. 그 의식의 의미는 뭐라고 주님 말씀하셨죠? 내 몸과 내 피를 나누는, 다시 말해서 당신 자신을 제자들과 나누는 의식을 하고 계셨는데 그 의식을 당신이 고난받기 전에 꼭 하고 싶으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십칠 절입니다. 잔을 받으사 감사기도 하시고 이것을 갖다 너희끼리 나누라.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해 주는 내 몸이다. 이를 행해서 나를 기념하라. 이십 절은 저녁 먹은 후에 잔도 또 이와 같이 하셔가지고 이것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너희를 위하여 붓는 거다. 내 몸을 받아라. 내 피를 받아라. 이건 나의 몸이고 나의 피다. 이러면서 제자들과 나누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입장에서 볼 때 그 행위는 뭘 의미하냐면 예수님 당신 자신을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는 그런 행위, 그런 의식이고, 제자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예수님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심으로 이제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그런 의식을 지금 그 마지막 자리에서 하시고 계신 거고, 주님은 그것을 꼭 하고 싶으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걸 왜 꼭 하고 싶으셨을까? 이게 왜 중요할까요? 이 의식을 행하셨음으로 인해서 이제 몇 시간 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잖아요. 그 십자가에 달리시게 될 때 그 자리에는 예수님 혼자 달리는 게 아니라 당신의 사람들도 함께 그곳에 달리게 되는 것이죠. 내 몸과 피를 그들과 나누고 그들이 이것을 받아 먹고 마시고 그래서 몸을 같이 공유하게 되었으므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그때 그 제자들도 예수의 사람들도 같이 달리게 된다고 하는 거죠. 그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훗날 이제 바울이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로마서 육 장 육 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어떻게 저런 얘기를 할 수가 있어? 그 달리시기 전에 당신의 사람들과 직접 몸을 공유하신 의식을 치르셨단 말이에요. 우리가 지금 성례전이라고 하고 있는. 그랬기 때문에 우리의 옛사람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 함께 못 박혔는데, 그렇게 하신 이유는, 그렇게 한 이유는 죄의 몸이 죽어 우리의 죄된 몸, 우리가 보통 죄인이라고 하는 그 존재가 죽어서 다시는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게 하려고 주님께서 당신 혼자가 아니라 그 죄된 자들, 결국 당신의 일을 행할 그 사람들과 먼저 십자가에 달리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 십자가 사건은 단순히 예수님 혼자서 거기서 죽어가신 게 아니고 당신의 사람들과 함께 그곳에 달림으로 우리의 입장에서는 예수님의 희생을 힘입어서 죄로 가득한 우리의 존재를 깨끗하게 닦아내는, 그 죄의 존재를 죽이는, 그 안에 있는 죄들을 닦아내는 이런 작업을 했다는 것이죠. 베드로전서 이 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분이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셨으니 당신의 사람들과 함께 그곳에 달려서 당신이 직접, 물론 당하신 건 당신 혼자지만 그렇게 하심으로 그 함께 그와 연합된 모든 사람들의 죄의 문제, 저 죄들은 전부 sins, 복수들로 얘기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그 그동안의 모든 죄들을 담당하셨으니 우리로 하여금 그 죄들로 인하여 죄인이기 때문에 수없이 저질러 왔던 그 모든 죄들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살게 하려 하심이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으므로 우리는 구원을 얻었다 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고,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의 죄들을 깨끗하게 닦아내므로 구원을 받은 게 아니라 구원받을 준비를 갖춘 것이죠. 다시 말하면 예수의 생명을 이제 드디어 받을 수 있는 그런 존재로 깨끗이 닦고 이젠 예수의 생명을 받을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사 절부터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그와 연합되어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우리도 거기에 함께 달림으로 우리 죄된 몸이 그동안 저질러온 모든 죄의 문제들을 거기서 깨끗하게 하였다. 그래서 어떻게 된다고? 그 다음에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시려고 그러셨다. 그렇게 닦아내므로 오 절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다면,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깨끗하게 닦았다면 비로소 어떻게 될 수 있다고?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될 것이다. 그렇게 닦아내었으므로 깨끗한 존재가 되었으므로 생명을 받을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우리 구원의 본질, 핵심은 뭐라고? 예수의 생명에 연합하는 것, 예수의 생명을 우리가 갖는 것, 그것이 구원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생명을 우리가 얻기 위해서 그 전에 필수는 뭐가 된다고요? 그러니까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달리는 것, 예수 십자가에도 같이 연합하는 것이라고 하는 거죠.
이제 기억해야 될 건 예수 생명에 연합하는 것, 그것은 실제적인 사건입니다. 예수의 생명을, 하나님의 생명을 내가 실제로 회복하는, 처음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 그 두셨던 그 생명을 다시 회복하여 갖게 되는, 생명 가진 자가 되는, 영원의 존재가 되는 그런 존재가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런데 예수의 십자가에 연합하는 것은 뭐예요? 우리가 거기서 실제적으로 올라가 가지고 못을 박고 이러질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은 뭐냐 하면 우리의 고백이고 우리의 결단인 것입니다. 인정하는 것이죠. 주님, 내가 그런 존재인 것을 인정합니다. 그러므로 나의 이 죄의 문제를 나 스스로 해결할 수 없으므로 당신께 내가 연합하여 당신의 십자가에 나도 같이 달릴 것을 동의합니다. 인정하고 결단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게 다른 말로 하면 회개인 것이고, 또 다른 말로 하면 그것이 바로 예수를 믿는 믿음의 시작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당신이 나의 죄의 문제를, 그리고 당신만이 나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므로 내가 가지고 있던 그동안 저질러 왔던 이 모든 죄를 당신의 희생에 힘입어 당신과 연합하여 씻어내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부활하실 때, 당신의 그 생명의 능력으로 부활하실 때 나도 주와 함께 부활할 수 있기를, 다시 말해서 그렇게 닦아냄으로 내 안에 당신의 생명을 받아 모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 결국 그 생명이 구원의 본질임에도 불구하고 십자가는 필수적인 것이고, 결국 그 십자가 사건에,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에 내가 연합하고자 하는 그 진정성이, 내가 정말 그런 존재구나, 내가 죄로 가득 찬 존재고 이 죄의 문제를 나 스스로는 해결할 수 없구나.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힘입어 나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당신은 나의 구주이시고 나의 주님이 되시는 분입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 그 진정성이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근거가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 십자가에 내가 연합하겠다라고 하는 건 나의 선택입니다. 그 선택의 진정, 진정성에 의해서 나에게 생명이 부여되는 것은 주님께서 주시는 것이죠. 그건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생명은 내가 만들 수 있는 것도 아니니까. 그러니까 구원은 생명에 있지만 그 전에 우리가 해야 될 작업, 예수와 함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 십자가에 죄의 몸을 못 박, 못 박는 그 작업을 해야 된다고 하는 거죠. 이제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리고 그 생명에 연합한 자의 삶은 어떻게 돼야 될까?
로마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겠느냐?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하시는 분이라 하니 그 은혜를 더 많이 쌓으려면 죄를 더 많이 져야 되겠구나. 그럼 더 많은 죄를 우리가 용서받고 그분께 더 많이 감사하겠지. 이게 말이 되니? 이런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럴 순 없다. 죄에 대하여 우리가 죽지 않았느냐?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내가 당신의 그 십자가에 연합하겠습니다라는 것은 이제 더 이상 내가 죄된 존재로 살지 않겠습니다라고 하는 결단이었고, 그 결단 때문에 너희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연합하여 죄된 몸을 죽임으로 죄된 것을 깨끗하게 하였고, 그래서 생명 얻은 자가 되었는데 다시 죄 가운데로 돌아가겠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 전에 먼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것을 알아야지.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어디까지 얘기하는 거예요? 그와 함께 그 생명을 얻어서 구원받았다고 한다면 그 전에 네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연합하여 세례를 받은 것도 잊지 말아야지. 더 이상 내가 죄 가운데 살지 않겠노라 결단하고 네가 주님 앞으로 나온 것을 기억해야지 라고 말하고 있는 거지요. 근데 문제는 뭐야? 우리가 분명히 그 진심인데 여전히 이게 부족하고 완전하지가 않지 않아요? 그러니 어떻게 해야 돼? 또다시 그 앞에 가서 이젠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거야. 내가 분명히 그런 거 맞습니다. 그거 진심이었습니다. 그냥 뭐 쉽게 생각하고 한 거 아니고 내가 정말 그런 존재라는 거 탄식하고 아파하며 이런 나를 구원하시리가 예수님이라는 것을 내가 인정했기에 내 주 앞에 나아갔고, 그래서 내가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내가 거기에 있기를 원합니다라고 동의했고 결단했고 나 정말 그러고자 했고, 그래서 당신께서 내게 새 생명을 주셨다는 것을 내가 알겠는데 여전히 제 삶이 이렇습니다 라고 그 앞에 또 나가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나를 직면하고 다시 결단하고, 그리고 얘 결단한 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나와 동행하소서, 저와 함께 하소서, 제 힘으로는 여전히 안 되니 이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 그것을 확인하고 그것을 결단하고 그것을 구하고 새롭게 시작하는 그 가장 중요한 자리가 그러니 어디겠어요? 또다시 우리가 하는 이 성찬식, 성례전의 자리인 거예요. 거기서 다시 주의 몸과 피를 다시 확인하여 받고 그와 다시 연합하고, 그 연합은 두 가지 연합이죠. 첫 번째는 십자가에 연합하고 나의 죄의 문제를 또 그분과 함께 해결하고, 그리고 그의 생명에 연합하는 작업을 하는 것이 바로 이 성례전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 어떻게 말합니까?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칠 절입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다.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잔을 마셔야지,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다.
너희들이 성찬에 함께 한다고 했을 때 이게 무엇인지 두려움 가운데, 떨림 가운데 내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 인식하면서 내가 참 죄 가운데 있는 존재입니다. 내가 그러므로 주의 십자가에 다시 연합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의 생명에 잘 붙어 있기를 원합니다라고 하는 그 진지한 생각 없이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자기가 그냥 사는 삶 그대로 유지하면서 그냥 이건 해야지 라고 하는 건 결국 자기 죄를 먹고 마시는 거다. 여러분, 지금 이 말씀에 해당되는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예요? 유다잖아요. 유다가 지금 그 자리에 아직 같이 있어요. 유다도 예수님이 그 떡과 잔을 나누시면서 내 몸이다 피다 할 때 다 받아 먹었어요. 어떻게 하면서? 여전히 자기의 그 생각을 고집하고 있으면서. 그래서 요한복음에서 어떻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가 예수님께서 주시는 조각을 받았을 때 오히려 어떻게 됐다고? 사단은 그에게 들어갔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 조각이라는 게 예수께서 주신 빵을 말하는 거예요. 그 성찬의 의식, 당신의 몸을 주시는 의식, 그걸 줬는데 그는 자기의 죄를, 자기의 지금 올라오고 있는 자기의 생각으로 이게 옳아, 이게 맞아, 이렇게 하는 게 내가 살 수 있는 길이야 하는 것을 전혀 확인하고 살피고 그러지 않고서 그냥 받았기에 사단에게 사로잡힌 바 되었고, 그는 오히려 어떻게 됐다고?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 되었다라고 경고하지요. 유다만 그렇습니까? 여러분들은 매주 우리가 하고 있는 그런 이런 말씀을 이렇게 나누다 보면 아, 성찬식을 매주 하는 게 맞구나 이런 생각 하실 것 같은데, 매주 할 때 여러분들은 정말 여러분들의 그 지난 삶들, 지난 시간들, 내가 또 했던 함부로 했던 말과 행동과 선택들, 그것들을 잘 돌아보며 주님, 제가 여전히 이렇게 부족합니다. 그래서 또다시 제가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이 어리석음을 지금 범하고 있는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하고 있는지, 그러나 그렇게 하여 다시 나를 깨끗게 하사 당신의 생명 가운데 내가 거하게 하소서라고 하는 그런 진지함과 두려움과 떨림과, 바로 그렇기 때문에 그 모든 걸 생각해 보면 깊은 감사와 감동으로 임하고 있는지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성찬식을, 성찬에 참여하는 것을 예수를 믿는 사람들만 한다는 건 그런 뜻이에요. 이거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하는 건 뭐 아무런 의미도 없으니까. 뭐 근데 이제 뭐 어떤 사람들은 뭐 교회 가니까 지네끼리만 먹더라 뭐 이런 얘기 한다고 하잖아요. 뭐 참여할 수 있죠. 근데 그건 이제 그야말로 그냥 함께 왔으니까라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그러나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우리는 이 성찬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게 나에게 어떤 것인지를 잘 확인하며 임하셔야 하는 거지요. 자, 그런데 오늘 십육 절과 십팔 절에서 같은 말씀을 하시죠. 내가 다시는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는 먹지 않을 것이다. 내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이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
이제 더 이상 이 세상에 계시지 않을 테니까, 그분은 육신으로 더 이상 이 세상에 계시지 않을 테니까 다시는 내가 이 식사를 하지는 않을 거야. 이 지금 이 자리가 너희들과 하는 마지막, 내가 인간의 몸을 입고 하는 마지막 식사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어때요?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린 더 열심히 진지하게 그 식사를, 주께서 새롭게 제정하신 새 유월절의 식사를 하고 참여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왜? 주님이 약속하셨거든. 내가 더 이상 육신으로는 이 자리에, 이 세상에 있지 않을 거지만 이제 이 성찬을 통하여 내가 너희들에게 지금 하고 있는 이 의식을 통하여 내가 너희들에게 임재할 거거든. 이 새로운 유월절 식사를 통해서 너희와 함께 할 거거든. 뭐를 통해? 성령을 통해. 그래서 우리가 이 성찬을 제정할 때 성령께서 이 자리에 함께 하셔서 당신의 몸과 피가 되게 하사 우리가 믿음으로, 그 믿음으로 먹고 마실 때에 우리 안에 오셔서 당신의 생명 가진 자를 다시 확인하게 하소서라고 우리가 성찬을 제정할 때 제가 이렇게 기도하는 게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성찬의 예식은 정말 아주 중요한, 눈에 보이는 그리고 실제적인 의미도 있는 그런 사건인 것을 기억하고 이 자리에 참여를 하셔야 되는 거죠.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 믿는 자로 살고자 하지만 끊임없이 넘어지고 그럴 때 정말 이 성찬을 할 때마다 아, 주님, 주께서 이 땅에 왜 오셨는지, 십자가의 고난을 왜 당하셨는지, 그 자리에 우리를 왜 함께 데려가고 싶어 하셨는지 아는데, 그렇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생명이 무엇인지 우리가 아는데, 그 십자가와 생명에 연합했다 하면서도 여전히 이런 나의 삶을 주님 긍휼히 여기소서, 정말 당신의 백성으로 당신의 백성답게 살기를 원합니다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이 자리에 임할 때 여러분 더 깊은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의 동행이 여러분 경험되지 않겠습니까? 오늘부터 또다시 새롭게 이 성찬이, 성찬의 의식이 여러분들에게 그 힘과 능력이 되는, 그리고 깊은 회개와 회개를 했기 때문에 그 깨끗함, 그 깨끗함 속에 임하시는 예수 하나님의 생명을 경험하게 되는 그런 새로운 유월절 식사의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잠시 여러분들은 이 성찬에 임할 때 그동안 나는 어떤 마음으로 임했는지, 그리고 앞으로 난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 한번 잘 살펴보시면서 주님, 이 그것을 그 마지막 이 땅에서 십자가에 달리기 몇 시간 전 꼭 우리와 함께 하고자 하셨던 그 마음을 내가 놓치지 않게 하소서 하는 마음으로 잠시 주 앞에 머무릅시다.